가수 활동의 꿈이 분명했음에도 방송가의 러브콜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는 미스코리아 출신의 스타가 있는데, 그녀의 연예계 활동이 배우 이병헌 때문에 막혔다는 소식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스코리아 진에 선발되고도 연예계 활동을 이어가지 못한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은 바로 배우 이병헌의 동생으로 유명한 이은희입니다. 현재는 개명하여 이지안으로 활동 중인 그녀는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오 세인 방송인입니다. 미스코리아 출신 당시 이지안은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큰 키에 이국적인 미모로 혼혈이 아니냐는 오해를 부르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지안은 혼혈 논란은 이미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공채 탤런트로 선발되어 활발히 활동 중이던 이병헌의 동생이라는 사실이 전해지며 일단락되었습니다. 대중들에게는 이병헌의 여동생으로 유명한 이지안은 사실 이병헌보다 먼저 연예계에 데뷔한 선배입니다. 다섯 살 나이에 음료 쌕쌕의 티비 광고를 통해 데뷔한 이지안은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 외계인 코브라 가로지기 등에 출연하며 아역배우로 활동하기도 했는데요. 오 세부터 십삼 세까지 이백여 편의 씨에프를 찍으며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고, 동그란 눈망울과 이국적인 외모로 어린이 드라마와 각종 아동복 화보 등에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지안이 어린 시절부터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었던 배경에는 아버지의 남다른 교육열이 있었습니다. 이병헌과 이지안 남매에게 우월한 미모의 유전자를 물려준 아버지는 남매를 연예계로 데뷔시키기 위해 조기 교육을 시행했는데요. 어린 이병헌과 함께 주말의 명화를 시청하며 헐리우드 진출에 대한 꿈을 키웠고, 딸 이지안에게는 미스코리아 진이 되는 것이 소원이라고 구체적 목표를 정했습니다. 실제로 이지안의 아버지는 자신을 닮아 딸이 오다리가 될까봐 매일 퇴근 후 다리 마사지를 해주고 코도 오똑하게 잡아준다며 매일 만져주는 정성을 다했는데요. 그 덕분인지 이지안은 실제로 천구백구십육 년 미스코리아 진에 선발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선 직후 이지안은 연예계의 수많은 러브콜을 받았고, 평소 가수의 꿈을 가지고 있던 이지안은 녹음을 위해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 엄마와 함께 찾아간 스튜디오에서 녹음을 진행하던 도중 오빠인 이병헌에게서 전화가 왔고, 은희에게 왜 그런 일을 시키려고 하느냐라며 말리는 바람에 이지안의 가수 데뷔는 무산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병헌, 이지안 남매에게 연예계의 꿈을 심어준 아버지가 아이엠에프 당시 사업 실패에 충격으로 쓰러져 세상을 떠나면서 가족에게는 새로운 도전을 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이병헌은 아버지가 남긴 십억 원의 빚을 갚기 위해 배우 이미지의 타격을 감안하고 학습지 광고를 찍거나 전국 나이트클럽을 돌며 사인회를 개최하는 등 가장으로서 노력을 다했고, 이지안은 그런 오빠의 의견에 따라 연예계 활동을 접어야 했습니다.